이거 향어, 국산 향어 괜찮게 좋은 거 실었네.
어?
국산 향어 좋은 거 실었어요.
예?
국산 향어 좋은 거 실었다고요.
예. 예. 엊그저께 넣은 거, 먼저 넣은 거, 그거, 까마잡게 한 거, 그것도 고기, 국산 건데 좋은 거예요. 먼저 넣은 거. 무게가 이건 생각 밖으로 많이 나가, 이게. 통통해가.
내일, 내일 향어를 삼백,
향어로,
내일 삼백, 메기 이백.
이거 물 좀 막아줄래요?
오월 오일 어린이날도 한번 와야 돼요.
예.
이 향어 한 통이에요. 한 통이 싫은 거예요? 두 통이 싫은 거예요?
향어는 한 통, 향어 한 통, 메기도 한 통이랬는데?
에,
음.
메기는 아주 힘이 아주 좋나요, 그냥.
아마 우리가 못 먹게.
아하. 와, 엄청 크네, 아주 그냥. 어휴, 씨. 엄청 크네. <laughs> 아, 음. 와. 아, 아, 네, 됐, 됐습니다. 내려, 내려가시면 돼요. 예.
Hey, baby, I think I wanna marry you.
아, 고맙습니다.
Is it the look in your eyes, or is it this dancing juice? Who cares, baby? I think I wanna marry you.